자, 이 다음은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경우의 수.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경우의 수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그것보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게 더 쉽다면 전체에서 그 사건이 일어날 경우의 수를 빼면 당연히 일어나지 않을 경우의 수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확률을 비교를 하면 확률은 전체 확률은 무조건 1이니까요. 빼기 어떤 사건 일어날 확률을 빼면 결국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널티킥으로 골 넣을 확률이 10분의 9래요. 이 선수가 페널티킥으로 골을 넣지 못할 확률이거든요. 그러면 페널티킥으로 골을 넣지 못할 확률은 전체 확률 1에서 골 넣을 확률을 빼면 되죠. 그래서 1에서 10분의 9를 빼면 결국 10분의 1이 된다는 거예요. 자, 서로 다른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요. 두 눈의 4가 합이 4가 아닐 확률이래요. 그러면 전체에서 4가 될 확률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전체 확률은 1이에요, 무조건. 빼기 두 눈의 수의 합이 4가 되려면 1, 3, 3, 1, 2, 2 이렇게 세 가지밖에 안 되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올 수 있는 모두의 경우의 수는 36이죠. 분의 요거 세 가지니까 3이네요. 약분하면 12분의 1인 거죠. 그럼 12분의 12에서 12분의 1을 빼면 12분의 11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눈의 수가 서로 다를 확률이래요. 이거를 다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똑같이 나온 것만 빼면 되죠. 그럼 똑같이 두 눈의 수가 똑같이 나오는 건 1, 1. 느낌 오시죠? 2, 2, 3, 3, 4, 4, 5, 5, 6, 6. 이렇게 6가지가 되는 거죠. 그럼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36이죠? 그 중에 6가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6분의 1이 되는 거죠. 이게 두 눈의 수가 서로 같을 확률이거든요. 그럼 전체에서 같을 확률을 빼면 나머지 다른 게 나오겠죠? 그래서 전체 1에서 같을 확률 6분의 1을 빼니까 이게 6분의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6분의 5가 되는 겁니다. 자, 윷놀이를 하는데요. 현준이가 도가 나올 확률이래요. 자, 그러면은 윷놀이를 할 때는 앞, 뒤 이 네 개가 정해져야 하나의 뭐 독에 걸린 뭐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도가 나오려면 자, 앞을 O라고 하고 뒤를 X라고 할게요. 그럼 도가 나오려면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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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이렇게 나와야겠네요. 그쵸? 그러거나 아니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X, 동그라미 또는 얘가 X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또는 얘가 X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도가 나올 경우의 수는 네 가지고요. 그 다음에 모든 경우의 수.
자, 여기 나올 수 있는 거 어차피 O나 X 두 가지죠. 여기도 O나 X 두 가지, 여기도 O나 X 두 가지, 여기도 O나 X 두 가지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결과적으로 이 네 개가 동시에 다 나와야 그래야 하나의 경우의 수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어떻게 한다? 곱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 거예요. 16이 되는 거죠. 그러면 4분의 1이 되는 겁니다. 현서가 도가 나올 확률이 4분의 1이거든요. 근데 도가 나오지 않을 확률이래요. 그럼 1에서 그걸 빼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4분의 3이 되겠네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던지는데요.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이 나온대요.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진다고 했으니까요. 앞면을 동그라미 하고 뒷면을 X라고 하면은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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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이 나온다는 건 이것도 되고요. 두 개 다 앞면인 것도 괜찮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는 거예요. 그럼 총 4개 중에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센 게 3가지니까 4분의 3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어떻게 구할 수도 있냐면요. 전체에서 적어도 한 개의 앞면이 나온다는 건 사실은 모두 다 뒷면 나오는 것만 빼주면 되죠. 그러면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적어도 한 개의 앞면이 나온다는 건 앞면이 하나 나와도 되고 두 개 나와도 되거든요. 전체에서 이거의 반대 사건, 즉 모두 뒷면이 나오는 사건을 해보면 1 빼기 4분의 1이 되죠. 그러면 똑같이 4분의 3이 나옵니다. 자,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지 적어도 한 번은 짝수의 눈이 나온다. 그러면 짝수의 눈은 한 번 나와도 괜찮고 두 번 나와도 괜찮잖아요. 그거를 다 따로따로 구하기보다는 전체에서 모두 홀, 홀이 나올 확률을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고 그랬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36이죠. 36분의 36, 즉 전체 확률은 무조건 맨날 1이에요. 1. 그쵸? 그래서 1에서 홀, 홀이 나올 경우의 수. 자, 홀은 몇 가지죠? 세 가지죠. 그 다음에 홀은 몇 가지죠? 또 세 가지예요. 그쵸? 그러니까 홀 나오고 또 홀 나올 경우의 수는 몇 가지? 9가지가 되는 거죠. 그럼 전체 36분의 9가지가 되는 거죠. 그쵸? 나눠주면 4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에서 4분의 1을 빼니까 답은 4분의 3이 되는 겁니다.